세상이 날 거부하는 건가?
세상 만사 인생 무상. 젊은이 꽃을 보러 왔나? 아쉽지만 이 유리 백합은 곧 시들 것 같네.
이 꽃들은 어째서 시들어버린 거야?
그때 그 시절엔 다들 유리백합이 인간의 감정을 이해한다고 했어. 웃음소리나 노랫소리 같은 좋은 소리가 들리면 이 꽃들도 같이 기뻐하며 잘 자라고, 반대로 유언비어 같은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 빨리 시들어 버린다지.
그러니까 지금 리월의 상황이 이 모양이라 꽃들도 시들어버린 거네.
그래. 아망 제군님이 돌아가셨다는 소문이 퍼지고 나서 온 동네에 별의별 이야기가 다 떠돌고 있어. 우인단의 음모라고 하는 이들도 있고, 바닷속에 그것이 날뛰기 시작했다는 이들도 있고, 칠성이 꾸민 자작극이라는 이들도 있다네. 이 항구 도시는 장작더미와 같아. 작은 불씨로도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불타오르지. 에휴, 그만아마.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말이 길어졌군. 그래서 젊은이, 이 늙은이한텐 무슨 볼일인가? 아, 그 낡은 물건 말인가? 내가 보관하고 있긴 한데 어디에 뒀는지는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그건 내가 젊었을 때 내 친구가 몸에 지니고 다니던 거야. 내가 계속 뚫어져라 쳐다보니 그 방울을 선물로 주더군.
하지만 그는 만약 나중에 누가 이 방울을 빌리러 오면 주저없이 내어주라고 했어. 옛날엔 사람들이 종종 빌려가곤 했었는데 언제부턴가는 아무도 빌리러 오지 않더구나. 에휴, 이 늙은 몸으로 그걸 찾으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야.
이상한 포인트에서 갑자기 의기양양해지네.
<laughs> 방울이 그리 멀리 있진 않으니 너무 걱정 말렴.
에? 그럼 할머니 이 근처에 사는 거야? 우와, 여긴 옥경대인데 부자다.
허허, 이 늙은이가 무슨 능력으로 시내에서 살겠나. 내가 가진 모든 가산은 이 주전자 안에 있어.
모든 가산?
<laughs> 어쨌든 방울은 이 주전자 안에 있으니 방울을 찾고 싶다면 직접 찾아보렴.
이상한 할머니야. 전 재산이 주전자 안에 있다니. 우릴 놀리는 거겠지? 어라? 여긴 어디야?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여기가 바로 이 늙은이가 물건을 놓는 주전자야. 어서 방울을 찾아보렴.
아! 병할머니 목소리 같은데 여기가 주전자 아니라고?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청소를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거미줄이 생긴 모양이군. 미안하지만 이 늙은이 대신 거길 좀 청소해주게.
너도 봤지? 방금 그 거미줄 원소로 만들어진 거야. 아, 이 안에 쌓인 먼지 좀 봐. 대체 얼마나 오랫동안 청소를 안 한 거야. 아, 이렇게 신기한 주전자에 척진용까지 있는데 설마 이 할머니도 선인인가? 역시 생각하면 할수록 평할머니도 선인인 것 같아. 하지만 선인들은 전부 저 롱산에 살지 않나? 어째서 성안에 있는 거지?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야! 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좋아.
이 주전자는 대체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아, 우리도 이런 주전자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적어도 맨날 노숙하지 않아도 되잖아.
찾았니? 역시 젊은이들은 빠릿빠릿하다니까. 어디 보자. 출구는 어떻게 만들었더라? 됐다. 이제 나오렴. 역시 젊은이들은 일처리가 빨라. 벌써 찾아내다니.
우인단? <laughs> 생각이 많아 보이는구나. 대체 무슨 엉뚱한 생각을 하는 거니? 이 늙은이가 이 나이에 그런 외지인들이랑 뭘 하겠나? 하지만 그들이 일을 더 크게 벌인다면 이 늙은이도 나서야겠지.
알다가도 모르겠네. 그나저나 할머니, 이 방울을 정말 우리한테 주는 거야? 암왕제군이 사고를 당하자마자 우리가 와서 방울을 가져가는데 수상하지 않아?
얘야, 리월항은 지금까지 수많은 선인이 떠나갔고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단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규칙대로 송신 의례를 잘 치른 뒤에 다음 일을 진행해 왔지. 범인을 잡는 데에만 정신이 팔려 송신 의례를 그르치는 건 이치에 어긋난 일이야. 너희가 방울을 빌리러 온 건 아마 내 오랜 친구가 이 상황을 지켜볼 수만은 없어서 직접 나서려는 거겠지. 그러니 내가 어찌 이 방울을 빌려주지 않을 수 있겠나. <laughs> 뻔뻔하게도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땐 이 늙은이가 한번 찾아가 보는 수밖에. 안 본 지도 오래됐으니 같이 차라도 마시며 이야기하는 것도 좋겠네. 그럼 이제 물건도 찾았으니 어서 가봐. 그리고 널 보낸 사람한테 이 말 좀 전해다오. 시간 되면 와서 차나 한잔하게. 별 볼 일 없는 늙은이지만 찻주전자 정도는 있다네.
<laughs> 알겠어. 잊지 않을게. 고마워, 할머니.
맞아, 이게 바로 척진영이야. 보관 상태가 나쁘지 않군. 그럼 전에 만들어둔 향고도 놓아두지. 선인이라.
수상한데? 하지만 말하기 싫다면 더는 묻지 않을게. 참, 그 할머니는 이 말을 전해주라고 했어. 시간 되면 와서 차나 한잔하게. 별 볼 일 없는 늙은이지만 찻주전자 정도는 있다네.
<laughs> 네가 그런 말투를 하니 이상하군. 확실히 그녀의 찻주전자는 차를 우려내는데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하지. 적당한 때가 되면 좋은 차를 가지고 그녀에게 가봐야겠군.
그럼 의식의 다음 순서는 뭘 준비해야 해?
다음 순서는 연을 사러 가지.
연? 우리랑 연놀이 하려고? 잠깐 쉬어가는 시간인 거야?
<laughs> 그건 아니야. 연은 애들 장난감이긴 하지만 리월의 여러 의식에선 상징적인 의미로 쓰여. 먼저 연을 구한 다음 자세하게 설명해주지.
아, 알았어. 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네.
손님, 오셨구만. 전에 예약했던 연 7개를 다 만들어 놨는데 찾아가시려고?
네, 수고하셨어요.
요즘 이런 연을 찾는 손님은 정말 드물다네. 예전엔 한창 유행했었는데.
종려 씨는 왕생당의 객경이니까 예전에 유행했던 놀이의 규칙도 다 알고 있을걸? 하지만 이번 여정에서 종려 씨와의 나눈 이야기는 이것뿐만이 아니야.
리월 사람들이 좋아하는 금융이나 정치 같은 주제도 잘 알고 있는 모양인데 오히려 이런 쓸데없는 지식을 더 좋아하는 것 같네.
<laughs> 그건 너희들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기 때문이야.
아이고, 애들 장난감만큼 재밌는 게 어딨나. 하지만 나도 애들이 웃으면 기분 좋지만 종종 다른 게 그리울 때도 있어. 정교한 장난감은 언제나 아이들의 사랑을 받지만 이 정교함 또한 1000년 이상 축적된 것이라 다 의미가 담겨 있는 법이지. 나는 리월에서 40년 동안 연을 만들었어. 전해져 내려오는 전통 방식을 모두 알고 있지. 이 손님이 예약한 연 7개엔 엄청난 의미가 담겨 있다네.
맞아요. 이건 송신 의례에 쓰일 장식입니다. 7개의 연은 7신을 상징하죠.
하하하하. 바람신의 문양은 일부러 자유롭게 색을 경계 밖으로 좀 칠해봤네. 암왕제군을 공경하는 문양은 계약을 따라 그렸지. 이런 문양은 매우 오래된 거야. 황금옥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
아, 황금옥! 전에 들어본 적이 있어. 에?
이 연의 번개 문양은 번개신이 추구하는 영원함을 잘 표현했네요. 지혜를 상징하는 풀잎 무늬와 녹나무의 나이테가 연의 뼈대에 정교하게 녹아있네요. 대단하십니다. 수면처럼 균형 잡힌 정의와 불처럼 치열한 전쟁, 그리고 얼음신이 예전에 정말 섬세하군요.
<laughs> 가끔 이렇게 박식한 손님이 해주는 칭찬은 정말 힘이 나네.
그럼 저희는 이 물건들을 가지고 먼저 가보겠습니다. 잔금은...
잔금은 제가 내죠.
어? 타르탈리아!
<laughs> 그냥 지나가던 길이야. 종려 씨는 여전히 계산할 때 가격도 지갑도 확인을 안 하는군. 돈의 가치와 인간 세상의 고통에 대해선 잘 알면서 가난이 자신에게도 닥칠 수 있다는 건 잘 모르는 것 같아. 즉, 돈이 없는 자신의 모습은 상상해 본 적도 없다는 거지.
대단하네. 어떻게 아직까지 굶어 죽지 않은 걸까?
타르탈리아 씨는 여전히 농담을 잘하는군요. 자, 연을 샀으니 다음 준비를 하자고. 쉴 필요는 없겠지? 송신 의뢰엔 물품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해. 부두 근처로 가면 괜찮은 일꾼들을 고용할 수 있을 거야.
이 돈주머니를 가져가. 내가 말 안 해도 알지? 절대 종려 씨에게 흥정을 맡겨선 안 돼. 재밌는 장면을 놓친 것 같군. 다음번엔 좀 더 적절한 타이밍에 나타나야겠어.
일꾼? 그래, 미리 말해두지만 난 모험가 길드의 후보니까 모험 의뢰는 언제든 환영이지만 서류 작업은 사절이야.
모험이라. 깊은 산속에서 의식에 쓰일 수정나비 몇 마리를 구하는 것도 모험이라 할 수 있지.
왜? 너무 쉽잖아. 내 모험가 후보라는 신분에 맞지 않는걸. 됐어. 그럼 1만 5천 모라만 받을게. 어때?
적당한 가격이군.
수정나비 5마리. 그래, 이 정도면 얼추 되겠네.
옥경대에 가서 하루 동안 잡일하면 되는 거지? 문제 없어. 하루에 2만 5천 모라. 어때?
우와, 너무 비싸다. 이 사람이 몬드를 구한 영웅이라는 걸 봐서라도 조금 싸게 해주면 안 될까?
몬드를 구한 영웅? 그게 뭐야?
영웅은 들어본 적 없어도 모라는 들어봤겠지. 전액 지불하지.
이 정도면 알았어. 고작 하루 일하는데 손해볼 것도 없지.
일꾼이 필요하다고? 내가 일은 잘하지. 물론 완벽한 걸 바란다면 돈을 더 줘야 할 거야. 뭘 할 건지 드러나 볼까?
옥경대 쪽에 목자재가 조금 부족해. 희소한 것이 아니라 특별히 준비해두지 않았어.
문제 없어. 2만 모라 어때?
좋아, 거래하지.
가만. 됐다. 이 정도면 갔다 올 수 있겠어. 다녀올게.
어, 다 끝난 거야? 남은 돈은 돌려주지 않아도 돼. 우인단을 위해 일해줬는데 이 정도쯤이야.
흥, 겨우 이 정도로 날 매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다음 자금은 언제 줄 거야?
<laughs> 너희가 뭐 하나만 알려주면 북극은행의 금고를 30분 동안 너희를 위해 열어놓을 생각이야.
알고 싶은 게 뭔데? 응? 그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 아, 몬드에서 봤던 우인단의 신유라.
너희도 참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왜 그래? 이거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한걸?
다음은 영생향을 구하러 불복녀로 가보자. 불복녀는 리월에서 가장 유명한 약방이야. 응? 무슨 일이지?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남은 돈을 돌려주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을 뿐이에요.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
방금 페이몬은 분명 엄청난 살기를 느꼈어.